오늘은 묵상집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매일 이렇게 묵상하시는 분, 큐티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매일 성경으로 하기도 하고 또 생명의 삶을 가지고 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도 매일 성경 가지고 하는데요. 여러분 300년을 지속한 묵상집이라면 개인의 어떤 신앙 성향에 관계없이 한번 들여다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세월의 무게가 주는 어떤 그 은은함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것이 어떤 우리가 막 경박하게 묵상하는 우리들에게 조금 자극을 주고 또 도전을 줄 것만 같은 그런 책입니다. 얀 후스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얀 후스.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이분은 체코에서 종교개혁을 하다가 1415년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종교개혁하면 이제 루터가 출발점이죠. 1517년에. 그런데 이런 말을 합니다. 종교개혁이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루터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은 아니다. 그 전에 이런 죽음까지도 불사한 개혁의 외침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이 얀 후스입니다. 지금의 체코지만 이제 그 당시로서는 보헤미안. 후스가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그 화형을 당하기 직전에 너희가 비록 지금 거위를 죽여 없앨지라도, 근데 이 거위가 자기를 말하는 거죠. 후스, 얀 후스, 후스. 이게 이제 그 거위, 같은 이제 동음이니까. 너희가 비록 지금 거위를 죽여 없앨지라도 하나님은 100년 안에 그 거위 잿더미로부터 백조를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결국 아무도 이 진리가 퍼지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후스가 남긴 아주 유명한 말이죠. 후스는 이제 왜 이렇게 핍박을 받았냐면 교황 무오설에 반대했어요. 그리고 성경의 권위보다 이 사제들의 권위가 더 높아지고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고 막 그래서 결국 이단으로 정죄받아서 1415년에 화형을 했죠. 근데 정말 이 후스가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100년 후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참 대단하죠. 근데 이제 이런 이 후스가 이제 종교개혁하다가 화형을 당했는데 이들의 후예가 누구냐면 모라비안 형제단입니다. 이 모라비안은 지금의 이제 체코지만 역사적으로는 보헤미아 쪽에 거기 있었던 이제 하나의 어떤 그 나라의 이름인데 거기에 모라바라고 하는 강이 있어요. 그래서 모라비안, 주로 이제 그쪽에 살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근데 요 모라비안 요 형제단이 이제 계속 핍박이 되니까 이들이 독일로 피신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친첸도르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요. 이 사람 누구냐면 루터 교인인데 경건주의 쪽에 속한 사람입니다. 귀족인데 이 사람들은 요 사람들하고 이 귀족 친첸도르프하고는 여러 가지 이제 마음과 성향이 맞았어요. 그래서 땅이 있으니까 자기의 사유지에 정착을 하도록 하고 그곳의 이름을 헤른후트라고 지명을 정합니다. 요 헤른, 헤르, 주님이라는 뜻이고 독일어로 후트, 이게 장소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보호하시는 곳이다. 헤른후트, 이렇게 정하죠. 그래서 여기 이 헤른후트가 이제 이러면서 이제 공동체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헤른후트가 1727년에 이 공동체 이제 소모임을 시작합니다. 종교개혁이 1517년이에요. 200년 정도 흘렀죠. 소모임을 시작했는데 3명 아니면 4명 이렇게 한 그룹을 이루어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저녁 모임을 갖죠. 5년 후에 80개로 늘어납니다. 근데 이때 이제 이 친젠토르프는 소모임에 나온 형제들에게 이제 말씀을 줘요. 저녁 때 이제 그 다음 날 말씀을 매일같이 전해주죠. 요때 이제 간단한 성경 구절하고 찬송을 선택해서 주면서 요게 결국은 책으로 발전이 됩니다. 오늘날 개신교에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헤른후트 로중이 탄생하죠. 로중이란 말은 독일어로 이게 이제 제비 뽑다의 명사형, 로젠이라고 하는 이 제비 뽑다라는 독일어의 명사형이 로중입니다. 그래서 이 묵상집이 1800개 이 구약 성경 중에서 로중하죠. 제비를 뽑죠. 그리고 이제 신약의 말씀이 바로 이어져 들어가 있어요. 요게 이제 교리적인 본문으로 삼는 요 신약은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제비를 뽑는 이제 요런 게 조금 우리 신비주의적인 면이 있지만 이 책에 의하면 그 당시에는 그런 전통이 보편적이었다는 것이에요. 대신에 이제 깊은 기도 후에 말씀을 선택하고 그러고 나서 간단한 어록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우리의 생각을 좀 열어주는 요런 역할을 합니다. 주일에는 세 개의 설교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독일 교회 설교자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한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묵상집이 놀라운 것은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제 바로 이겁니다. 1731년에 처음 책으로 출간이 되었는데 한 번도 중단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막 있었을 텐데 한 번도 중단되지 않았고요. 올해 2021년 현재 291년 동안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묵상집의 정확한 이름이 헤른후트 성경 묵상집 291판입니다. 여기. 현재 68개 언어로 번역이 되어서 100여 개 국가에서 약 120만 명 정도가 사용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우리 한국어판은 2009년도에 처음 나와서 올해로 13번째 발행 중에 있습니다. 이 헤른후트 로중에 나오는 성경은 현대어 성경의 이런 번역은 아니고요.
새 번역 성경을 대본으로 하고 대신에 독일 성경을 원본에 충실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끝부분에 신약 구절과 구약 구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걸 따라 읽으면 구약은 8년에 1독, 신약은 4년에 1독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거의 300년을 지속한다는 것은 여러분 그 안에 어떤 무게감이 있는 것은 틀림없는 거죠. 저도 확신하기는 뭐 매번은 아니지만 성령님의 이끌림과 연륜 속에서 나오는 어떤 묵직한 단어와 문장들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참 은혜롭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살펴보니까 이 헤른후트가 뭐 신사도 쪽에 좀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렇게 뭐 되어 있는 글도 있더라고요. 뭐 그렇지만 뭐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300년을 지속하는 어떤 묵상이다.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충분히 우리가 이 무게감 있는 이 묵상을 보면서 참 깨닫고 또 자극받고 묵상하는 데 있어서 나름 도움을 많이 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이런 좋은 신앙의 유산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날짜, 오늘이 이제 1월 29일 금요일인데 오늘 거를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이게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약 말씀은 다니엘서 12장 2절이고요. 지면의 티끌 속에서 잠자는 많은 사람이 깨어날 것이다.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으로, 다른 사람은 영원한 수치와 치욕으로. 신약의 말씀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어록은 주님, 우리는 사람들의 냉혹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냉혹함에 무관심하고 지상의 냉혹함으로 인한 가난과 고난을 피하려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삶의 의욕을 추동시킬 주님의 현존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저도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나서 요거 한번 잠깐 보고 냉혹함이라는 단어를 붙잡고 묵상하고 좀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이 묵상집은 그렇게 여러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헤른후트 성경 묵상집 291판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